전 선생님의 책 서두에 이런 부제가 있습니다. 이것은 왜 인생이 아니란 말인가? 그 부제를 본 후 노인들에 대한 저의 시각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. 그동안 나도 모르게 노인들을 그저 생애 역할을 다한 존재로만 생각해 왔다는 걸 깨닫게 되더군요. 비록 정신과 기억은 점점 희미해지지만 노인들의 몸에 선연히 각인된 그들의 치열한 삶의 흔적들, 그들의 과거가 지금 우리의 세계를 만들었고 이제는 그 존재만으로 우리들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으니 아직 그들의 역할이 끝나지 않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